자, 육십사 쪽. 자, 육십사 쪽이에요. 자, 같은 함수예요. 자, 사실 여기 정리가 잘 돼 있는데요. 자, 정의역과 공역이 서로 같아야 돼요. 자, 이거는 정의이기 때문에 자, 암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같은 함수 정의역과 공역이 같다. 자, 두 번째는 뭐예요? 대응의 내용이 같아야 돼요. 대응의 내용이 같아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자, 정의역 똑같죠? 정의역 일, 이, 일, 이. 자, 공역도 똑같죠? 일, 이, 일, 이. 자, 얘는 같은 함수가 아니에요. 자, 정의역과 공역이 일, 이, 일, 이, 저 공역도 일, 이, 일, 이 같지만, 자, 대응의 내용이 같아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자, 일이 일 쏘죠. 얘는 일이 누구 쏴요? 이 쏜다고요. <clears throat> 물론 치역이 똑같아요. 치역이 일, 이는 똑같지만, 자, 치역이 같은 것만으로는 안 돼요. 치역이 같은 것만으로는 안 되고 대응의 내용이 똑같아야 돼요. 일이 일 쏠 때 얘는 일이 이 쏘기 때문에 얘는 같은 함수가 안 돼요. 그래서 같은 함수는 정의역과 공역 같다. 대응의 내용이 같다요. 자, 그 다음에 삼백구십사 번 보시면 둘 다 정의역이 똑같아요. 자, 공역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공역? 안 나왔죠? 자, 함수에서 정의역과 공역이 안 주어지면 정의역은 모순이 되지 않는 내에서의 모든 실수, 공역은 안 주어지면 무조건 모든 실수예요. 공역은 무조건 모든 실수예요. 그래서 공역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정의역은 똑같아요. 자, 그럼 대응의 내용만 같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에프 일과 지 일이 서로 어떻다? 같아야 되고요. 에프 일과 지 일도 서로 어떻다? 같다. 그래서 에프 일 대입하고 지 일 대입해서 식 하나 뽑고, 에프 일 대입하고 지 일 대입해서 식 하나 뽑아서, 자, 뭐 하면 돼요? 이제 연립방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어렵지 않죠? 자, 이제 두, 삼백구십오 번. 자, 같은 함수 찾으래요. 자, 정의역이 마일 공일, 마일 공일, 마일 공일, 마일 공일, 마일 공일, 마일 공일. 정의역이 다 마일 공일 똑같아요. 공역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죠? 자, 공역이 안 나왔어요. 그쵸? 자, 공역이 안 나왔으니까 뭐예요? 공역은 모든 실수가 되겠네요. 됐죠? 같은 함수 찾으래요. 자, 이거 같은 함수 문제는 귀찮더라도 네, 이렇게 그리는 게 좋아요. 공역은 모든 실수니까 대응되는 것만 그리면 되겠다. 그쵸? 공역은 굳이 모든 실수 다 쓸 필요 없이. 자, 첫 번째 요거 한번 기역 한번 해볼게요. 기역. 에프엑스는 x. 그럼 마일은 마일, 영은 영, 일은 일 쏘겠네요. 그쵸? 지엑스, x세제곱. 마일은 x세제곱이니까 마일. 영의 세제곱은 영, 일의 세제곱은 일. 자, 어때요? 정의역, 공역, 어, 정의역 같고요. 공역은 모든 실수 같고요. 대응의 내용도 어때요? 똑같죠? 자, 그래서 얘는 같은 함수가 될 수 있어요. 니은 마일이면 누구 써요? 마이. 영이면 마일, 일이면 영 쏘겠다. 그쵸? 자, 여기 해볼까요? 마일이면 이, 영이면 일, x에다 일 대입하면 영. 자, 같나요? 여기, 여기 봐도 벌써 다르네. 얘는 마일이 마이 쏘는데 얘는 마일이 이 쏘네. 그치? 다르죠? 그래서 같은 함수가 안 돼요. 디귿 만나보세요. 요거는 쉬우니까 이제 그만할게요, 제가. 자, G 해볼게요. 마일은 마일은 자, x가 일일 때는 무조건 이예요. 자, x가 일일 때는 이예요. 됐어요? x가 일일 때는 이예요. 다시 말해서 에프 일은 얼마? 이예요. 일이 이 쏘는 거예요. x가 일 아닐 때는, 자, 마일일 때는 여기다 넣어야겠죠? 자, 마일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x에다 마일 대입하면 마 이분의 영. 그래서 얼마? 영이 되겠다. 그쵸? 영 대입하면요, 일. 됐죠? 자, 같은 함수인가요? 마일이 영 쏘고요. 영이 똑같이 일 쏘고요. 일이 똑같이 이 쏘니까 같은 함수 되겠네. 됐죠? 자, 그 다음 문제. 자, 이것도 또 같은 함수 된대요. 자, 같은 함수 될 때 치역 구하래요. 자, 정의역이 꼴랑 두 개니까, 자, 치역도 이제 꼴랑 두 개겠네. 물론 하나일 수도 있지만, 자, 어쨌거나 같은 함수니까 F 마삼과 G 마삼이 서로 어때야 돼요? 같아야겠죠. 자, F에다 마삼을 대입하면, 마삼을 대입하면 이렇게 해서 오가 나올 거예요. G에다가 마삼을 대입하면 삼 플러스 B.
자, 그래서 오는 삼 플러스 b. b 얼마? 이. B가 이니까 요 지엑스가 완벽해지겠다. 어떻게? 지엑스는 마x 플러스 이로 지엑스가 완벽해지겠네요. 됐지요? 자, 그랬을 때 서로 이제, 이제 A를 구하는 거예요. 그쵸? 같은 함수니까 에프에이는 지에이가 되겠다. 에프에이는 지에이. 자, F에다가 A를 대입하면 이렇게 될 것이고, 보이나요? G에다가 A를 대입하면 마이 플러스 B인데 B가 이제 이였죠? 자, 요 식을 정리하면 요렇게 나오고요. 자, 그러면 요거 중간 한 줄 생략됐네. A, A 플러스 삼은 영이니까 A는 영 또는 마삼인데 A가 마삼 싫대요. 그쵸? 자, 그래서 A가 얼마? 영. 자, A가 영이래요. 자, 그럼 G 마삼 구하래요. G 마삼. 아, 함수 치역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치역을 구해야 될까? 자, G 마삼도 구하고 지에이도 구해야겠다. 그쵸? 자, G 마삼. 여기다 마삼 대입하면 어떻게 되나요? 오. 자, 지에이를 구해야 되는데 A가 아까 얼마였어요? 영. 그쵸? 지영을 구하면 얼마예요? 이. 그래서 치역은 오와 이. 치역 쓰는데 집합기호 안 쓰면 날아갑니다. 역자 돌림인 정의역, 공역, 치역은 집합이에요. 됐죠? 자, 구십칠 번 별표 좀 쳐주시고요. 자, 집합 X를 정의로, 정의역으로 하는 두 함수. 공집합이 아니래요. 자, 두 함수가 같대요. 자, 근데 정의역이 도대체 뭔지를 알 수가 없네. 옛날에 이런 거 한번 그렸었죠. 정의역이 무수히 많으면 그 무수히 많은 걸 다 일일이 쓸 수 없죠. 그래서 여기다가 어떻게 했어요? 변수 x를 놓고 그때그때 필요한 정의역의 값들을 막 대입했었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x가 에프엑스 쏜다. 요런 그림 그린 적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건 어디 언제 쓰냐면 정의역의 원소가 무수히 많을 때 그 무수히 많은 정의역의 원소의 대표를 변수를 이용해서 나타낸다. 자, 그러면 어쨌거나 얘랑 얘랑 같은 함수인데 정의역이 공집합이 아닌 정의역이라서 변수 x를 써서 이렇게 나타낸 거예요.
자, 그 요 가로 안에 있는 두 x는 같은 수만 들어가면 되겠다. 그쵸? 자, 같은 정의역이니까. 그쵸? 두 집합이 같으려면 정의역이 같아야 되니까. 자, 같은 값을 넣었을 때 대응의 결과가 같으면 같은 함수겠다. 됐죠? 자, 그래서 에프엑스 요거 그대로 끌어왔고요. 지엑스 그대로 끌고 온 거예요. 자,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요. 자, 이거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돼요. 그쵸? 자, x는 마삼 일, 이 돼요. 자, 정의역이 공집합이 아니래요. 그러면 정의역이 마삼만 있어도 돼요. 마삼 대입하면 얼마일까요? 마십이 플러스 삼이니까 마구인가요? 자, 이래도 똑같은 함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의역이 될 수 있는 건 뭐예요? 마삼만 있을 때 똑같은 함수를 갖고요. 정의역이 일만 있어도 되고 이만 있어도 돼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정의역이 원소가 될 수 있는 후보들이에요. 그러니까 마삼, 일, 이 가지고 정의역을 내가 만들기만 하면 돼요. 뭐만 아니게? 공집합만 아니게. 그래서 원소 하나짜리, 원소 두 개짜리, 원소 세 개짜리 해서 몇 개? 일곱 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공식을 쓰자면 만약에 여기가 x가 만약에 열 개 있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부분집합 구하면 되죠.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 뭐라고요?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이니까 이의 십 제곱하면 부분집합이잖아요. 근데 공집합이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빼기 얼마? 일 이렇게 하면 되겠다. 지금은 꼴랑 세 개니까 그냥 뭐 일일이 쓰면 되지 뭐. 뭐 굳이 공식 쓰자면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공집합 빼야 되니까 일. 되셨죠? 자, 구십칠 번 시험 잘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일 대일 함수가 뭐였죠? 일 대일 함수가 뭐였죠? 자, 요게 바로 일 대일 함수였죠. 쏘는 놈이 다르면 쳐맞는 놈 다르다가 일 대일 함수였어요. 그쵸? 그래서 얘는 일 대일 함수가 돼요. 쏘는 놈이 다르니까 쳐맞는 놈도 다르잖아요. 그쵸? 자, 얘는 일 대일 함수가 돼요. 하지만 일 대일 대응은 안 돼요. 자, 일 대일 대응은 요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해야 돼요. 일 대일 함수이면서 정의역과 공역이 같아야 돼요. 다시 말해서 공역도 노는 놈 없이 다 쳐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일 대일 함수는 돼요. 하지만 일 대일 대응은 안 돼요. 왜? 삼 때문에. 만약에 삼을 지워주면 네, 얘는 일 대일 대응이 돼요.
그러니까 얘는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함수가 다 돼요. 얘는. 그쵸? 자, 그래프에서 일 대일 함수인지 아닌지 알아보는 방법. 그래프에서 일 대일 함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안 되는지 한 알아보는 방법. 맨 처음에 위아래로 선을 긋죠. 몇 점 만나야 돼요? 한 점. 왜? 일단 뭐가 되어야 하니까? 함수가 되어야 하니까. 그런 다음에 옆으로 그어요. 그랬을 때도 몇 점? 한 점이 만나야 돼요. 왜냐하면 옆으로 그었을 때 두 점 만나면 봐요. 일일 때도 이를 쏘고요. 마일일 때도 이를 쏘게 돼요. 그쵸? 일도 이 쏘고 마일도 이 써서, 그쵸? 쏘는 놈은 다른데 맞는 놈은 똑같잖아요. 그쵸? 그래서 옆으로 그었을 때 두 점 만나면, 두 점 이상 만나면 일 대일 함수가 되지를 않아요. 자, 지금 일 대일 함수인지 아닌지 알아보는 방법 한 거예요. 일 대일 대응이 아니라 다시 일 대일 함수인지 아닌지 알아보는 방법은 위아래로 그었을 때 한 점 만나야 돼요. 그럼 일단 함수 만든 상태에서 옆으로 그었을 때 한 점 만나면 얘는 일 대일 함수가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치역과 공역이 같으면 일 대일 대응까지도 되는 거예요. 됐죠? 자, 일 대일 대응인 거 고르래요. 자, 그럼 일단 일 대일 함수를 찾자. 마이너스 삼분의 이엑스 이렇게 생겼죠? 자, 일단 옆 함수 되죠? 한 점씩 만나니까 옆으로 가도 한, 한 점 만나니까 일 대일 함수가 돼요. 자, 안 나왔죠? 공역? 공역이 뭐예요? 공역이 모든 실수죠. 공역이. 공역이 모든 실수인데 자 보세요. 이 그래프에서. 치역도 뭐예요? 모든 실수. 오케이. 자, 얘는 쏘는 마, 일 대일 함수이면서 공역과 치역이 같으니까 얘는 일 대일 함 대응이 돼요. 자, 기역은 되고요. 니은은 y는 절대값 x가 이렇게 V자처럼 생겼죠. 원점 지나고 뾰족점이 원점인 x방향 얼마 평행이동? 일 평행이동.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요. 얘 옆으로 갔을 때 몇 점 만나요? 두 점 만나죠. 자, 얘는 일 대일 함수가 안 되니까 아웃. 자, 이 차 함수 이렇게 생겼죠. 얘도 옆으로 갔을 때 몇 점 만나요? 두 점 만나니까 아웃. 자, 이렇게 올라가요. 자, 일단 일 대일 함수 되죠. 이렇게 또 한 점 만나고 이렇게 또 한 점 만나니까. 자, 공역은 얘도 뭐예요? 공역은 공역이 모든 실수.
치역도 어떻게 돼요? 여기는 모든 점들의 y값들 모든 실수죠. 똑같죠. 자, 그러니까 답은 뭐예요? 기역과 리을. 됐지요? 자, 삼백구십구. 일 대일 대응이 아닌 것. 자, 일단 옆으로 갔을 때, 옆으로 갔을 때, 자, 한 점, 두 점 만나면, 두 점 만나면 얘는 일단 안 되고요. 그쵸? 자, 일단 너는 한 점 만나니까, 자, 일단 보류. 너도 한 점 만나니까 일단 보류. 너는 벌써 세 점 만나니까 아웃. 자, 너 아웃, 너 아웃. 얘는요, 오 번은 이렇게 그었을 때 무수히 많이 만나니까 너는 아웃. 자, 일 대일 대응 찾는 거예요. 자, 벌써 답이 표기되게 됐죠. 얘 삼 번이라고. 얘는 왜 아웃일까요? 자, 공역의 모든 실수가 나왔죠. 자, 얘 치역이 어떻게 돼요? 치역이. 그래프의 y값들이 치역이잖아요. 그쵸? 얘 치역은 어떻게 돼요? y는 영보다 크다가 되잖아요. 그쵸? 근데 공역은 모든 실수고, 그래서 얘가 안 되는 거예요. 자, 이해되셨죠? 삼 번은요. 공역이 뭐예요? 얘 치역 뭐예요? 모든 실수. 그쵸? 그래서 답이 몇 번? 삼 번이 되는 거예요. 되셨나요? 자, 사백 번. 일 대일 함수이지만 대응이 아닌 것. 얘는 옆으로 갔을 때 두 점 만나서 일단 무조건 아웃이에요. 그쵸? 얘는 요렇게 그으면 여기 무수히 많이 만나죠? 너도 아웃이에요. 자, 좀 전에 한 거 나왔네요. 얘는 일 대일 함수 돼요. 그쵸? 일 대일 함수 돼요. 자, 근데 얘 치역이 어떻게 돼서? 치역이 지금 y는 영보다 크다죠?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이 안 돼요. 다음, 그래서 뭐예요? 니은. 참 후진문제다. 그쵸? 자, 여기 한쪽은 금방 끝났죠? 자, 여기 마칠게요.